안녕하세요, 동샘입니다. 초성단어 연상 게임은 각 문제마다 주어지는 초성을 보고 최대한 많은 단어를 떠올려보는 게임입니다. 생각보다 어려워서 문제별로 한두 개의 낱말을 생각하셔도 어휘 유연성과 순발력이 훌륭하신 겁니다. 제시된 답 외에 추가로 생각하신 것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자, 그럼 시작합니다. 시옷, 시옷, 히읗이 초성인 세 글자 낱말을 최대한 많이 생각해보세요. 사생활, 생선회, 상상화, 서술형, 실속형, 사사함, 수선화, 식생활, 신사화, 수신호. 지읒, 기역, 시옷이 초성인 세 글자 낱말을 최대한 많이 생각해보세요. 전기세, 자금성, 증기선, 중고생, 점근선, 저격수, 전교생, 장길산, 준결승, 지각생. 시옷, 기역, 시옷이 초성인 세 글자 낱말을 최대한 많이 생각해보세요. 삼겹살, 산기슭, 석고상, 상급생, 사교성, 삼급수, 세계사, 쇠구슬, 새가슴, 삼각산. 기역, 지읒, 시옷이 초성인 세 글자 낱말을 최대한 많이 찾아보세요.
개조심, 가족신, 검정색, 경조사, 길짐승, 골절상, 관중석, 감정사, 경쟁심, 견적서. 이응, 지읒, 지읒이 초성인 세 글자 낱말을 최대한 많이 생각해보세요. 이중주, 여진족, 애제자, 양조장, 안정제, 역적질, 염장질, 연장자, 외장재, 의존증. 기역, 이응, 지읒이 초성인 세 글자 낱말을 최대한 많이 생각해보세요. 강아지, 가요제, 강연장, 기와집, 겨울잠, 교육자, 고용주, 기우제, 국유지, 거인증. 치읒, 기역, 지읒이 초성인 세 글자 낱말을 최대한 많이 생각해보세요. 초가집, 참가자, 청국장, 처갓집, 차고지, 첨가제, 초간장, 춘곤증, 축구장, 추격자. 비읍, 이응, 기역이 초성인 세 글자 낱말을 최대한 많이 생각해보세요.
방앗간, 발야구, 밤안개, 보안관, 발연기, 북엇국, 베이글, 분위기, 불안감, 백악관. 기역, 히읗, 시옷의 초성인 세 글자 낱말을 최대한 많이 생각해 보세요. 광합성, 간호사, 개회사, 계약식, 결혼식, 금혼식, 고학생, 기획사, 기함수, 계획서. 자, 이렇게 아홉 문제 같이 풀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생각보다 많이 좀 어려우셨죠? 문제를 만든 저도 하나도 생각 못한 문제가 많이 있었답니다. 어, 제시된 답 외에 생각하신 단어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환절기 건강 주의하시기 바라면서 이상 저는 동샘이었습니다.